안녕하십니까. 오케이건설기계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엔진 형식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자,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엔진의 형식이 가만 카탈로그를 한번 보시면은 OHV, OHC, SV 이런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고, 또는 가장 보편적으로 공랭식, 가솔린, 경사형, 4행정 이런 식으로 4행정 또는 4사이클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공랭식이라는 건 다 아실 겁니다. 공기로 냉각을 시킨다. 그리고 4행정 그러면 흡입, 압축, 폭발, 배기 4행정이라고 하고요. 가솔린, 그 연료를 어떤 거 쓰냐. 근데 그거는 다 공통적인 내용이고요. 여기서 경사형과 OHV, OHC, SV 오늘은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세 가지 엔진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큰 테두리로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경사형이라고 말씀드렸죠. 경사형 엔진은 이 실린더, 피스톤의 그 운동 범위가 어떻게 운동을 하냐에 따라서 바뀌는 겁니다. 자, 경사를 지어 있죠. 45도. 자, 이런 엔진들은 경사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경사가 돼 있죠. 그런데 이 엔진은 자, 90도로 서 있죠. 이건 직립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구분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 밸브의 위치에 따라서 또 바뀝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거는 SV, side valve 타입이고요. 자, 이 에어로비스 엔진은 OHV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로빈 EX17은 OHC라고 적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께서는 그 엔진이 그 엔진이야 하시겠지만, 제가 그래도 누구나 조금의 좀 깊숙이 들어간다고 할까요? 알아두면 좋은 상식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 처음에 SV, EY20 SV는 사이드 밸브입니다. 사이드 밸브. 말 그대로 밸브가 옆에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 측면에 밸브가 있기 때문에 밸브가 여기서 움직입니다. 이 안에서. 지금 보이진 않지만 여기서 움직이는 거고요. 자, OHV, overhead valve. 그렇다는 거는 머리 위에 밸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밸브가 여기 걸어보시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OHC, overhead cam입니다.
Overhead cam이 뭐냐? Cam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 밸브를 움직여주는 일종의 엔진 부품을 얘기하는 겁니다. Camshaft. Camshaft 같은 경우가 대가리 위에, 그러니까 헤드 위에 존재했다는 걸 OHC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보시는 건 다 OHC고요. 이 로빈이나 요즘 나오는 새로운 3세대에는 OHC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어떤 장점이 존재하냐? 아무래도 이거 캠이 상부에 있다 보니까 얘는 이 크랑크샤프트와 연결이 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이 조금 부드럽죠. 기계적으로 어떤 그 간극으로 해서 기계가 땅땅땅 눌러주는 게 아니고 OHC는 이 체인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 밸브를 움직여주는 겁니다. 아무래도 기어가 도는 것보다는, 기어가 맞물려 도는 것보다는 체인이 돌아주는 게 좀 더 부드럽겠죠. 하지만 일반인들은 아마 크게 생각하시기 좀, 구분하시기 좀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1세대, 2세대, 3세대다 보니까 점점 효율이 좋아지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모든 엔진에 대한 정보는 모델명에 대부분 존재합니다. EY20, 에어로비스 212cc, 로빈 6.0 EX17. 자, 그러면은 이거는 170cc라는 얘기고요. 여긴 써있네요. 쉽게 212cc, 그리고 EY203이니까 200cc란 얘기입니다. 근데 5마력이죠. 자, 여기서 1세대는 cc가 200cc나 되는데도 5마력밖에 나오지 않고 3세대 엔진은 170cc밖에 안 되는데 6마력이 나오는 겁니다. 점점점 그러니까 효율이 옛날 그 6.25 때나 6.25 이전 때 처음에 개발한 엔진보다 점점 시대가 지나면서 개발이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 작은 cc, 그러니까 더 작은 어떤 그 피스톤과 보어를 이용해서 더 큰 마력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점점 발전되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OH 사이드 밸브와 SV, OHV, 그리고 OHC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생활하시거나 장비를 다루시는데 전혀 모르셔도 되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장비를 다루신다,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상식 편에서 한번 기억만 하고 넘어가시면 좋은 내용일 것 같아서 오늘은 그 내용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